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두분 토론의 김기열입니다. 오늘은 MMORPG라는 주제로 남녀 간의 다른 시각차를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. 먼저 함께 토론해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영진 대표님 나오셨고요.
남자는 하늘이다. 안녕하십니까. 남마당 대표 박영진입니다.
네, 김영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.
여자가 당당해야 나라가 산다. 안녕하십니까. 여당당의 김영희입니다.
네, 그럼 본격적으로 토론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먼저 박영진 대표님, MMORPG 할 때 어떤 문제점이 있습니까?
네. 여자들이 MMORPG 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. 어디 RPG의 R자도 모르면서 MMORPG를 하려 그래? 금방지게. 나때 여자들이 할 수 있었던 게임은 테트리스밖에 없었어. 그거 왼쪽 누르고 오른쪽 누르고 그러다가 짝대기라도 하나 나오면 좋아가지고 헤벨레 되고 그랬지. 그리고 여자들 전투한답시고 하는 거 보면 아주 그냥 가관이야. 어? 아이 컨트롤도 제대로 못하면서 말이야. 캐릭터는 제일 예쁜 법사를 해야 된다고 법사를 골라놓고는 왜 보스 몬스터까지 지 혼자 쭉 앞서가서는 지가 드래곤을 때려잡겠다고 지팡이질을 하고 있어. 금방지게. 그렇게 개념 없이 게임하다가 한 대 찍 맞고 뻗는 것도 모자라서 뭐? 아공 민지 한 대 맞고 쿵 했자염 뿌 뿌 어디 건방지게 혀 짧은 소리를 내고 있어. 어? 그렇게 여자들이 소는 안 키우고 게임에서 혀 짧은 소리나 내고 그러니까 요즘 소들이 음메 음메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뿌 뿌 이렇게 우는 거야.
아, 무슨 소가 울어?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누가 그렇게 울어요, 소가.
뭐 너 왜 여자 편 들어?
여자 편 드는 게 아니라.
여자 편 들고 있자 지금.
아, 그런 적 없어요.
이런 놈들이 꼭 육덕진 법사 캐릭명 쓰는 여자한테 홀랑 빠져가지고 부주해줄 놈이야.
아니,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는 아낌없이 부조해줄 수 있는 거죠.
뭐? 에라의 육덕진 밥샵 꽃뱀 만나서 사기 왕창 당하고 인벤토리 다 털려라.
예? 말을 이렇게 심하게.
어이 어이, 마린으로 울트라 때려잡는 소리하고 앉았네. 어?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, 그죠? 어? 저렇게 게임 좀 한다고 잘난 척하는 남자들 어떻습니까? 게임할 때 보세요. 남자 주제에 이렇게 만든다고 막 해볼래 하고 앉아있어요. 어? 만들 때도 봐라. 가슴 엄청 크게, 엉덩이는 그보다 더 크게, 허리는 무조건 얇게. 너네가 무슨 하나님이니? 어? 야들아, 조물주도 여자 만들 때는 그렇게까지 심혈을 기울이지 않았대요. 어? 하기야 뭐 현실에서는 그런 여자 못 만나니까 캐릭터로 대신한다 치자. 아, 그렇게 만들었으면 사냥을 해야지. 멀쩡하게 입고 있는 갑옷을 싹 다 벗겨가지고 그 왜 여기저기 둘러보는데? 어? 눈 벌게가지고 마우스를 휘적휘적거리면서 여기 뒤집고 저기 뒤집어가 보고 있어요. 어? 너네 변태짓 하는 것 때문에 이제 더 이상 3D 게임 안 만든단다. 어떡할래? 어?
아이 그래. 변태짓이 너네 본능이라 치자. 어? 정신 그래 꼬롬꼬롬 하면은 능력이라도 좋나? 어? 남자들 갖고 있는 게임 장비 볼까요? 멋있다. 대단하다 막 번쩍번쩍하고 막 으리으리하고. 아이고 눈부시네. 어? 자, 모니터 밖으로 나와봅시다. 어? 회사 다닌다는 양반들이 말이야 퇴근하고 와가지고 새벽 2시까지 게임 붙잡고 막 마우스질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 회사 일이 되나? 어? 잠이 와가 집중도 못하고. 아니 너네는 회사 안 잘리는 게 다행이다. 어? 이제부터는 이렇게 게임 속에서 큰 소리 뻥뻥 치다가 현실에선 듣보잡인 남자들은 평생 게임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요. 아, 그렇다고 남자들 게임 못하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말도 안 되게.
난 너랑 게임할 생각이 없어요.
예?
너 내 아이템 훔쳐가지고 입 싹 닦을 것 같아.
왜 제가 아이템 훔쳐요? 저 그런 짓 안 해도요. 제 캐릭터 충분히 세요.
뭐요? 정력이 엄청 세다고요?
예?
저한테 증명해보고 싶다고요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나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?
그쪽에 왜 증명해?
아, 내가 잘못 들었네.
아, 싫어, 싫어, 안 해, 안 해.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.
봐봐 MC. 그러니까 이렇게 게임 못하는 여자랑 말 섞지 마. 내가 하던 얘기 마저 하겠어. 저런 여자들이랑 같이 게임 해보면 아주 그냥 가관이야. 어? 저렇게 생긴 애들이 게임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게임만 들어가면 아주 청룡영화제 시상식이 따로 없어. 뭐 태, 미소, 남태령 사는 태, 시크릿의 아니 뭐 캐릭명이 전부 연예인이야. 어? 근데 남자들은 다 알고 있어. 응? <laughs> 내가 니네들 사이에 다 들어가 봤거든. 근데 그따위 얼굴로 뭐? 정모! 정모! 어디 호두족 끝판왕 같이 생겨가지고 정모에 나갈라 그래? 금방지게. 니들이 정모에 나갔다 그러면 왜 맨날 길드가 자꾸 해체가 되는 건데? 그렇게 게임할 거 다 하고 정모할 거 다 하면 소는 누가 키울 거야, 소는. 아우, 정말.
어이, 어이. 네가 정모 나가서 해체됐다고 생각을 안 해봤는갑지? 어? 그런 남자들이요, 여자들 게임 못한다고 무시하고 여자들이 게임에 대해서 물어본다 이래 따라다니면 막 귀찮다고 한다, 그죠? 놀고 자빠졌네. 어? 캐릭터 이쁘장하게 만들어가 어? 클럽킨 이래가 딱 들어가 봐요. 막 깃말이 막 미친 듯이 막 들어온다. 어? 아니 난 또 뭐 서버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네. 어? 아니 왜 여자들만 보면은 싸이 주소 알려달라고 그렇게 닭다리인데?
남자의 게임 속 기사도 정신을 매도하지 마! 이런 여자들이 막상 게임할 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평타로 만렙 찍을 여자야.
아이고야, 캐시템 꼴랑 1,000원짜리 하나 선물 보내면서 깃말 보내서 싸이 주소 알려달라는 저런 남자 어떻습니까? 어? 밤새도록 게임 쳐하면서 다음날 직장 가가지고 막 비리비리 졸다가 깃방맹이 한 대 맞은 그런 남자의 제가.
남자의 MMORPG에 대한 열정을 매도하지 마!
I wish I could turn everything around.